네, 예, 예, 분. 안녕하세요. 찌민티비의 찌민입니다. 자, 저번처럼 말한 것처럼 자, 이 아이스크림 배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재료들은 저 옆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주황색 염료, 노란색 염료, 아, 안 꺼낸 게 있네요. 분홍색 염료 열네 개, 먹물 네 개, 주황색 염료 네 개, 노란색 염료도 네 개네요. 주황색 염료는 안 넣고. 이쪽에서 노란색 염료가 왜 없지, 근데? 자, 노란색 염료도 네 개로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이대로 딱 준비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아이스크림 깃발을 만들 수 있답니다. 이걸 그냥 현수막을 만들고 싶으면 그 분홍색, 자, 이쪽에, 아, 이쪽에 분홍색 염철 네 개, 이쪽에 막대기, 이게 막대기라고 하면 이렇게 막대기 한 개로 하면 됩니다. 자, 자, 이거는 어떤 유튜버님의 찍은 거입니다. 자, 그때 동안 여기 둘러볼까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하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. 제 이쪽이 주방 거기. 이! 됐다. 근데 이쪽에 아무것도 없어. 이상하게. 봐봐요. 근데 여기 특이하게 엘리베이터가 있어. 아! 잠깐만요.
소개하기 전에 자, 이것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, 이렇게 하면 검은색 테두리가 될 거예요. 자, 으, 자, 엘리베이터를 보여드릴게요. 음, 저는 이 편을 끼고 하겠습니다. 저 내리기 이러면 이렇게 올리기 는 짜잔 내리기 짜잔. 이걸 어떻게, 아, 자, 집소리 집소리 아, 집소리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었고, 그 다음 철가마판, 무게가마판이라고 하네요. 여기서는 딴. 자, 이쪽도 있습니다. 으, 으. 자, 이제 만들까요? 또 동서남북으로 만들면 되는데요. 갇혔다. 갇혀버렸다. 나왔다. 그 마스터에서는 친구를 만날 수도 있어요.
넌 무슨 혼잣말을 하냐? 오.
자, 이번에 또 마찬가지로 주황색으로
에레.
이렇게 눌러줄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 이렇게 해주고요. 이걸로 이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. 짜잔! 이런 모양 되죠. 아까 그 만든 것처럼 이런 모양이 되게요. 자, 잘 못 보신 분들은 멈, 멈추기 버튼 한 번씩 눌러서 만들면 됩니다. 자, 와! 이거를 밑에다가 놓고, 어, 잠깐만요. 이렇게 잘 보신 분들은 이렇게 해줄게요. 이렇게 놓고, 이렇게 하면, 이렇게, 이렇게, 아, 이, 아, 뭐였더라. 오른쪽에 줄을, 아, 이거, 이렇게 하면, 완성이다. 이렇게. 자, 사기 아닙니다. 여기 있던 거 저 아까 꺼냈죠? 자, 다음 주에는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, 금메달. 딴따라단. 그럼, 에. 그럼 다음 주에 봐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